승리를 갈망하는 것이 높이 평가하겠다.
높이 평가하겠다.
놀라워. 당신의 승리군요.
벌레 같은 놈들. 이대로 끝날지도? 이건 제가 쓰는 과부하 덱입니다. 하스 리플레이 기준으론 빅 주술사로 나오네요. 라그 소환이 핵심인 덱입니다. 빠르게 라그를 뽑아서 주도권을 잡거나 원콤을 노리는 식으로 사용합니다. 중간에 만석 공연으로 필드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과부하를 1코스트 줄여주는 인자를 빨리 뽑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드로우 카드로 예지를 사용합니다. 효율을 위해 5코 이상 하수인만 3장 넣었습니다. 천리안을 넣은 덱리가 코스트 사기치는 재미도 있고 드로우를 더 볼 수 있어서 저에겐 더 맞았습니다. 초과 인출은 과부하 관리랑 드로우 보기가 편해서 넣었는데 취향인 듯합니다. 까비. 못 잡네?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니? 큰일 나는 거야. 간다. 궁극의 콤보다. 이거지. 찾았다. 라거 수준.
내 힘을 목도해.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끝났죠? 코스트가 깔끔하지 않아. 이거지.
융단처럼 깨끗해요.
날 놀라게 하다니 예사롭지 않군.
음악이 마법을 펼치게 해.
빰빰빠밤. 사기 까동.
유후! 간식을 찾아 출항!
<laughs> 이거지. 뭐 페이크인가?
승선을 환영한다.
정말 충직하고
정말 중직하군. 호호!
멋있는데?
날 놀라게 하다니 예사롭지 않군.
유후! 간식을 찾아 출항!
오히려 이득이야. 나한테 지금 펠투자드에 또 이거겠죠 뭐.
순간 주의가 산만했군.
지금 이게 너 죽었다. 넌 죽었어. 지금 한번 줄어서 7코스트일 거 아니야.
더 깊게 생각해야.
그렇지, 7코스트죠.
신속히 움직여라. 무대에서 내려가. 큰 실수를 저질렀다.
이 콤보 덱인 걸 모를 텐데.
불. 짜자자. 은신 무엇? 아, 방어도를 얻으면 강화됩니다. 호호호호호. 7.
아주 교묘해. 큰 실수를 저질렀구나.
안녕하세요.
정말 충직하다.
이거는 천리안을 내는 게 맞냐, 피라냐를 내는 게 맞냐.
아주 교묘해.
어그로 좀 나가야 돼, 이건. 느려. 졸라 느리죠?
5, 6, 8, 10, 11. 승부 봐야지. 잡을 방법은 많겠지만.
내가 쏟아부은 만큼 보상을 받아가겠다.
아오, 제법이야.
음악이 마법을 펼치게 해줘.
대단한데? 이번엔 네가 이겼어.
<laughs>